안녕하세요. DIY 아이디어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요, 플레이모빌 비디오를 준비를 했어요. 아주 귀엽고 간단하게 네, 플레이모빌 장난감을 위한 테이블을 만들어 볼 겁니다. 네, 시작해 볼게요. 수박 테이블 만들 건데요. 이런 두꺼운 스티커를 준비를 해주면 되겠어요. 네, 요 수박 모양 사용을 할 거고요. 네, 뒤쪽이 이미 스티커라서 많이 끈적하기 때문에 굳이 다시 풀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고요. 비즈랑 테이프, 가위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나도 있죠? 자, 일단은 데코 테이프를 이용을 해볼게요. 비즈를 이렇게 테이프에, 네, 좋아요. 이렇게 굴려줄게요. 그리고 자르고요. 연결해주고 그런 다음에 네, 좋아요. 이제 세 개가 다 연결이 됐죠? 네, 이게 테이블 다리가 돼줄 겁니다. 음, 이번에는 비치볼 이걸로 먼저 해볼게요. 이렇게 딱 붙여주면, 만약에 박스나 아니면, 음, 스티커가 아닌 그런 걸로 이용해서 이렇게 테이블 만들려면 그냥, 어, 목공풀이나 이런 걸 이용해서 붙여주면 좋겠죠? 네, 한나한테는 아주 딱 맞는 테이블이 완성이 됐습니다. 서서 음료수 마시거나 하기 딱 좋겠죠? 이번에는 수박 모양으로 테이블 만들어 볼게요. 자, 이번에는 서서 서 있을 때 필요한 테이블이 아니고 앉아 있을 때 필요한 낮은 테이블, 요렇게 굉장히 간단하게 만들었죠?
네, 여러분들도 집에 이렇게 귀여운 모양의 테이, 음, 스티커들이 있다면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랄게요. 장난감들한테 테이블을 만들어주면 기분이 참 좋겠죠? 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희 채널 구독하기 누르셔서 새로운 비디오들 받아보시기 바랄게요. 안녕!